자, 십사 번입니다. 사십칠 회 한능검 심화, 이제, 이제 심화로, 어, 이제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심화와 기본으로 나오는데 심화를 꼭 따야 되겠죠. 칠십 점 이상 맞아야 되겠죠. 어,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문제를 풀고 몸 기억하는 거를 많이 기억해둬야 이제 다른 문제, 응용된 문제 나와서 풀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묘김이다. 이묘김, 이묘김. 이묘김이 뭐냐 이거죠. 이묘김. 자, 이자겸의 난이 있습니다. 이자겸. 이자겸의 난 때, 그렇죠. 왕이 죽을 뻔해요. 궁궐도 불타요. 그래서 묘청 등이 어떻게 돼요? 묘청 등이 서경으로 천도하자고 그래요. 서경은 바로 평양을 얘기합니다. 천도를 주장했다. 천도가 될 뻔했지만 이 사람들이 반대하죠. 이게 바로 김부식 등이 반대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쓴 게 바로 삼국사기라는 역사책이다. 그래서 이자겸의 난과 이거는 지금 이제 스님이죠. 스님 묘청이, 그렇죠. 묘청이 아 대화세가 있으니 그렇죠. 서경으로 천도하자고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경 천도를 시도했다. 그렇지만 김부식 등한테 진압을 당한다. 그래서 순서는 이묘김입니다. 이묘김 이렇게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이묘김, 이, 이자겸, 그 다음에 어, 어쩌고저쩌고. 무신정변은 이제 그 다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답은 쉽게 고를 수가 있다. 자, 충청도 논산시 관촉사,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 이게 뭐냐 이거죠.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이 뭐냐 이거죠. 아, 이거는 은진에 있는 은진미륵이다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광종 때 만들어졌다. 어, 그래서 이제 어, 파격적이다 이겁니다. 이게 밑에까지 하면 이십삼 미터 되는 어, 거대 불상이 거대 불상, 그렇죠. 음. 그래서 이 거대 불상 얼굴이 좀 더 크게 그리면서 어, 뭐요? 어, 크게 그리면서 예수미는 좀 떨어진다는 거죠. 떨어지는 거대 불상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려시대 불상을 물어보는 이거 보면 이제 알아야 되겠죠, 그렇죠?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서산 마애여래 삼존상, 서산 마애여래 삼존상 이렇게 됐습니다. 서산, 백제의 미소로 불리죠. 어, 아침에는 살짝 웃다, 저녁 때는 햇빛이 확 비치니까 크게 웃는 거죠. 저녁 때도 살짝 웃는다. 그래서 백제의 미소로 불리는 서산 마애여래, 마애여래 삼존상 이렇게 됩니다. 음. 요거는 이제 팔공산에 있는, 어, 대구 팔공산에 있는, 어, 이제 갓쓴 불상. 거기다가 이제, 어, 사람들이 많은 이제 소원을 빈다고 그래요. 갓쓴 불상. 또 이거는, 어, 안동 이천동 석불 이렇게 됩니다. 삼 번은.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은, 어, 파주 용미리에 있는 이제 두 분의 부처님 이불 입상. 이렇게 지나가는 길에 볼 수 있게끔 이제 큰 불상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는 주로 고려시대고, 이때 광종 때 만들어진 요 불상 관촉사, 어, 또는 이제 귀법사 이렇게 되는데, 관촉사 석종으로 불상 입상 은진미륵일 기억해 두시고, 어, 자신감의 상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음, 십육 번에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천산대렵도, 아, 공민왕이 그렸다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뭐냐, 이때는 바로, 어, 몽골 간섭기, 원간섭기 때 뭐가 일어나냐, 원간섭기 때는 뭐가 일어나요? 아, 이렇게 바로 도병마사가 확대 개편된다는 겁니다. 확대 개편됐던 뭘로? 어, 도평의사사 이렇게 확대 개편. 여진족을 막으려는 게 동북 구성이 되죠. 정부, 정중부는 이제 무신정변이 되는 거고요. 초조대장경, 이거는 이제 몽골 침입으로, 그렇죠. 몽골 침입으로 이제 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어. 자, 그래서 국난을 극복을 기원했다. 초조대장경, 아, 초조대장경을 만들어서 이거는 이제 거란을 막기 위해서 한 거고요. 요거 이제 불타버리는 거는 몽골 때. 어, 노비, 노비, 어, 이것도 이제 무신정변, 이제 최충헌의 집노비가 바로 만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평의사사를 확대 개편해가지고, 어, 권문세족, 친원파 등이 이제, 어, 왕권을 견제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번 장영실님 감사합니다. 장영실, 그렇죠. 장영실 스스로 종을 친다는 이제 물시계를 만들어요. 그 이름이 뭘까요? 나왔네. 스스로 종 친다. 자격루, 이렇게 자격루. 어, 그래서 이 자격루를 만든 사람 누구예요? 어, 장영실. 누구 때 과학자입니까? 세종이죠. 세종. 그렇죠. 세종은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문제가 내기가 쉬워요. 그렇죠. 적절하지 않은 거. 어, 자, 일, 이, 삼, 사 번은 다 맞아요. 그럼 사 번은 왜 틀렸을까요? 어, 이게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직지화통. 기억해 두세요. 직지화통. 자, 천삼백칠십칠 년, 이거 몰라도 되지만 이제 고려시대 우왕 때, 우왕 때, 어, 자, 직지심체요절 앞에 불조가 붙죠. 직지심체요절 라고 하는 최초의 금속활자본을 인쇄하게 됩니다. 금속활자본 인쇄. 근데 지금 현재 이게 지금 이제 프랑스 도서관에 가 있는 거죠. 그렇지만 세계에서 최초의 금속활자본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아시죠? 인정받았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요겁니다. 화통도감을 설치해서, 화통도감을 설치해서 이제 화약 제조를 해가지고, 어, 진포대첩에서 큰 승리를 거두는 사람 누굴까요? 최무선. 그렇죠. 요게 이제, 어, 두 개 같은 애입니다. 같은 애. 그래서 직지, 직지하는, 어, 뭐야, 쥐소리가 나는데 화통 사, 화통 삶아먹는 소리가 난다. 직지화통 이런 식으로 이제 해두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화통도감하면 고려시대다. 어, 나머지는 전부 다, 어, 세종대왕 때 거라고 기억해 두시고 직지화통을 기억해 두시고요. 나중에 칠십칠 년 뒤에, 어, 천사백오십사 년경에 구텐베르크가, 어, 금속활자본으로 성경책을 찍어내게 되거든요. 근데 우리보다 칠십칠 년이나 늦어요. 어, 그 때문에 우리가 이제 자랑스럽게 청주에서 간행됐던 이 직지심체요절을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직지화통입니다.